안녕하십니까, 이원발입니다. 유튜버라면 누구나 하는 이야기지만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될 뿐 아니라 유튜브 존재의 이유기도 합니다. 저희 이원발TV 주변에 널리 홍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스타렉스 캠핑카를 사고 처음으로 엔진오일을 교체하기도 하고 차량 점검도 받을 겸 우리 구독자 이태희 산행대장님이 근무하는 일산 현대 모터 스튜디오를 찾았는데요. 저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이곳은 단순히 차를 고치기 위한 장소만이 아니었던 겁니다. 오늘 이 멋진 곳을 영상으로 소개해볼까 합니다. 아, 이게 메뉴가 뭐예요?
쌈밥이요.
쌈밥. 아, 어우, 맛있겠다. 근무는 그래. 몇 시까지?
다시 반이죠.
다섯 시 반?
여직원들이 옛날에는 안 여직원들이 많았는데 처음 여기, 여기 들어올 때 시운전 삼아 여기 직원들도 저기 말고 우리 정규직이 아닌지 바뀌더라고요.
오공 라떼랍니다.
서울에서도 그 홍대나 합정에서 버스 하나 타면 다음 정거장이 여기예요.
아, 그래요?
네, 합정에서 타면 다음 정거장이 여기예요.
오.
엠티 사바나라고.
얼굴은 안 나오게.
네, 물론이에요. 나오더라도 다 크로마키 하죠.
에서는 자동차 이제 만들어지는 과정 보실 수 있는 자동차 공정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네. 아, 그래요?
네, 맞습니다.
어, 멋지다.
<laughs> 그리고 한층 내려가셔서 이제 영 층 공간에서는 이제 미래 연구소라고 해요.
어. 네.
그래서 거기서 이제 안전 기술 그리고 미래 이제 기술, 저희 이제 자율주행 관련된 이제 기술들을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넘어가시면 디자인 공간, 자동차 디-, 현대자동차의 디자인 철학을 보실 수 있는 디자인 쇼도 보실 수 있는 디자인 공간 있고요.
네. 네, 네. 네네네. 네. 아, 네. 오, 네.
또 마지막에는 이제 포디 체험하실 수 있는 라이드 공간이라고 있습니다.
네. 네네. 어, 어.
세계적인 네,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예.
여기서부터 철광석 한 번씩 만져보셔도 괜찮습니다.
아, 이게 철광석이군요.
네, 만져보시면서 체험해보세요. 네, 적립광, 소결광, 플랫으로 각기 원산지가 다른 가장 우수한 품질의 철광석 원료입니다. 저희는 호주와 브라질에서 주로 수입을 해오고 있고요. 이렇게 다양한 형태의 철광석 원료를 우리 코크스라고 하는 구운 석탄과 함께 뜨거운 용광로에 넣고 쇳물로 뽑아내게 되면 불순물이 제거된 최상의 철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네.
네, 뒤에 계신 분들도 앞쪽으로 같이 이동해주세요. 를 이용해서 실제로는 사 초에 한 개꼴로 부품을 찍어내고 있습니다. 네, 버튼 눌러주세요. 네, 이제 앞쪽 보시면 레이저 빛을 이용한 레이저 용접 이어집니다. 레이저 용접은 이렇게 자동차의 신비성을 강조하기 위한 지붕 같은 부분에 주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까 보셨던 선용접이 반치였다면 이 레이저 용접은 우리가 옷에 있는 지퍼를 올리는 것과도 비슷한 모양입니다. 네, 이제 안쪽 보시면 전기를 이용한 스팟 용접 이어집니다. 이렇게 로봇이 용접하는 부위를 보시면 빨간색 점이 보이는데요. 이렇게 점을 찍듯이 용접한다고 해서 스팟 용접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 조립 과정 만나보겠습니다. 여기서 네, 터치 한번 해주시고 네, 네, 다시 한번 터치해주세요. 네, 그리고 버튼 눌러주세요. 네, 이제 안쪽 보시면 조립 로봇이 이 시트를 들어올리게 됩니다. 앞에 보이는 시트는 평균 이십에서 삼십 킬로그램 정도로 매우 무겁습니다. 이렇게 무겁기 때문에 로봇이 들어올리게 되고 나사를 조이거나 전선을 연결하는 일들을 사람들이 진행을 하면서 유기적으로 조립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시트 조립 완료되었고요. 네, 앞에 버튼 꾹 눌러주세요. 네, 이제 앞쪽 보시면 예쁘게 색을 입히는 페인팅 공정 이어집니다. 이렇게 색을 입힐 때 실제로는 페인트를 이용해서 색을 입히고 있지만 지금은 이렇게 엘이디 불빛과 워터 스프레이 효과로 연출해 놓았습니다.
색을 입힐 때 한 번만 입히는 것이 아니라 다섯 번에서 많게는 일곱 번까지 덧입히고 있는데요. 이렇게 많은 과정을 거치고 있기 때문에 자동차를 만들 때 가장 많은 시간이 소요되는 공정입니다. 자동차 한 대를 만들 때 총 스물한 시간이 소요가 되는데 그 중에서 무려 열한 시간 이상이 도장 공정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터치해주시고 버튼 눌러주세요. 네, 이제 안쪽 보시면 조립 로봇이 흡착기를 이용해서 전면 앞유리를 들어올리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어셈블리 공정은 유일하게 사람과 로봇이 함께 일하는 공정입니다. 앞서 보셨던 다른 공정에서는 마지막에 검수하는 작업만 사람들이 진행을 하고 있다면 이곳 어셈블리에선 이렇게 무겁고 깨지기 쉬운 부품들은 로봇이 조립을 하게 되고 엔진처럼 복잡한 부품들은 사람들이 직접 조립을 하고 있습니다. 모두 앞쪽으로 이동하시면서 보시면 더욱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주세요.
자동차 연구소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이곳에선 안전기술과 미래 자동차 기술에 대한 연구 과정을 살펴보실 텐데요. 저희는 이 공간에서 실제로는 접하기 어려운 에어백을 직접 만져보시고 체험하시고 있습니다. 이 에어백을 이렇게 손바닥을 찾으셔서 누르시면 수축기가 팽창하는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이 공간 포토 스팟으로 유명하니 사진 촬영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반대편에도 있고요. 손바닥 모양을 찾아서 세게 눌러주십시오. 에어백에는 각각의 바코드와 시리얼 넘버를 통해 실제 에어백이라는 점을 확인 가능하십니다. 체험 마치셨다면 제가 있는 앞쪽에서 에어백의 위치와 종류를 함께 살펴보실게요. 주의해 주십시오. 하나, 둘, 셋. 이용하시면 영상보다 생생하게 관람 가능하십니다.
에어백은 가장 잘 알려진 자동차의 안전기술입니다. 자, 이제 더미 가족을 만나러 가볼까요?
아빠, 우리 어디 가는 거예요?
자동차 연구소의 견학가는.
와, 신난다! 자동차 보러 가는 거예요?
자, 모두 안전벨트 했지?
네, 출발! 어?
어, 어,
뒤에서 차가 오는 게 안 보였나 봐요.
후, 괜찮지?
네.
<laughs> 어디 놀러 가나 봐요? 네, 안녕하시죠?
안녕하세요.
어, 어,
아빠!
어, 저 미안합니다.
이 대기오염 좀 봐요. 이건 공장과 큰 농장들, 그리고 자동차들로 인해 발생하는 거예요. 이건 우리의 공기를 더럽히고 우리의 지구를 아프게 해요. 자동차와 트럭, 비행기와 배가 공기를 오염시키는 원인 중 하나라는 걸 아세요? 그들이 공기에 내보내는 것이 이산화탄소라는 것인데 이 이산화탄소가 더 많아질수록 우리가 숨쉬는 공기가 더 더러워져요. 우린 더 깨끗하고 살기 좋은 미래가 필요해요. 그래서 과학자와 엔지니어, 디자이너가 모여 새로운 방법을 찾아냈어요. 그건 바로 수소에너지예요. 이건 오직 물만을 배출하고 휘발유를 대신 쓸 수 있어요. 정말 멋지지 않아요? 자, 그럼 수소에너지에 대해 설명해줄 닥터 H를 만나볼까요?
모두 번호 순서대로 네모칸 안으로 옮겨가면서 넥소의 구동 원리 알아보실 건데요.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부품인 일 번 수소 연료전지부터 한번 준비해 볼게요. 고객님께서 이 큐브를 네모칸 안쪽으로 옮겨주시겠어요? 준비된 차량은 실제 넥소에 통해주기 때문에 미세먼지가 통과하지 않아 정화가 될 수 있어요. 자, 깨끗하게 정화된 공기를 전달시켜야겠죠? 삼 번 큐브 한 번 더 옮겨주십시오. 공기 압축기가 산소들을 모아서 수소 연료전지까지 전달합니다. 자, 이제 산소는 준비됐으니 기름 대신 수소를 준비해 볼 건데요. 주유소 가는 것처럼 수소 충전소가 있습니다. 사 번 수소 충전기로 차량에 수소를 충전하면 저장을 시킬 거예요. 앞에 계신 분이 한 번 더 도와주시겠어요? 오 번 수소 탱크에 이것을 저장하고 고객님께서 한 번 더 도와주세요. 수소의 양이 적당히 나올 수 있게 조절하는 수소 공급 시스템까지 거치면 산소랑 수소가 드디어 준비가 되고 두 가지의 화학적 반응으로는 전기가 발생됩니다. 전기의 힘으로 자동차가 달려가기 때문에 수소 전기차라 불리는 거고요. 전기의 방향을 조금 바꿔줄게요. 전력 제어장치 거쳐서 자동차의 심장, 엔진 역할을 하는 모터에 전달한 다음 여기서 발생되는 동력의 힘을 바퀴까지 옮겨주면 드디어 넥소가 달려가게 되는 것으로 아주 쉽고 간단하게 조금 알아보았는데요. 산소랑 수소가 만나면 전기가 발생되고 배출되는 것은 깨끗한 물밖에 없다고 합니다. 실제로 넥소에서는 물만 배출돼서 친환경 자동차라고 하는데요. 여러분 왼쪽 테이블 끝으로 이동하셔서 실제 물이 배출되는 모습도 함께 만나보십시오.
넥소에서 배출되는 물들 매우 깨끗하기 때문에 동물과 식물에게 식수로도 활용될 수가 있습니다. 삼 단계 공기정화 시스템을 갖춘 에어필터를 통해서 이 미세먼지를 구십구 점 구 퍼센트나 정화시키게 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도로 위를 달리는 공기청정기라는 차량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만약에 넥소 만 대가 도로 위를 달릴 경우 나무 육십만 그루를 심은 것과 같은 탄소 정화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네, 영상을 통해 미래 도시의 모빌리티 모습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체험하기 전에 몇 가지 안내 말씀드리는데요. 앞쪽에 의자가 운전하고 테이블의 절약과 안전을 위해 신장 백십 센티미터 미만의 어린이 탑승이 조금 어렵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 어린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보호자 한 분과 함께 밖에서 같이 관람해 주시고요. 남아있고요. 전면부 앞쪽에는 별도의 운전석이 없습니다.
안녕, 에스링.
주문해줘. 고마워.
차량과 집이 서로 연결이 되어 차량 안에서 실내 온도 조절을 하거나 필요한 음식도 주문할 수 있게 됩니다.
에스링, 포레스트라는 잡지 좀 보여줘.
테이블 펼쳐집니다. 부딪히지 않도록 주의해 주십시오.
친구한테 들었는데 그 숲에서 즐길 것들을 알려주는 기사들이 많대.
앞쪽에는 테이블 이용해 저희는 두 가지 체험을 진행해 보도록
네, 기사했습니다. 찾았습니다. 적합한 모델을 보여드릴게요.
색상과 필터와 함께 패치를 조합해서 나만의 자켓을 만들어 보시고 주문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과 장식을 터치해서 나만의 자켓을 만들어 보세요. 주문을 완료하려면 구매 버튼을 누르시고 십 초 후에는 자동으로 구매가 완료됩니다.
이렇게 미래의 차량 안에서는 매일 우리가 집으로만 받던 택배를 차량 안으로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구매가 완료되었습니다. 도착지까지 아직
네임을 통해 동식물들의 정보를 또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우와, 너무 예쁘다.
정말 그렇네. 에스링, 그런데 나 배가 좀 고파.
미리
주행 차량과 연결을 통해 차량 안에서 음식을 주문하고 받아볼 수 있게 됩니다.
토핑을 터치해서 원하는 피자를 만들어 보세요.
피자 위에 올라간 토핑을 하나씩 선택해 보십시오.
주문을 완료하려면 구매 버튼을 누르시고 십 초 후에는 자동으로 구매가 완료됩니다.
올리브. 어. 코메.
주문이 완료되었습니다. 곧 피자를 수령할게요.
다 왔다.
주문하신 피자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이렇게 미래의 차량 안에서는 운전 대신에 쇼핑을 하거나 식사를 하는 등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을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진짜 맛있다. 근데 엄마,
참고해 주십시오. 또한 현재 타고 계신 차량 에스링크는 이천삼십 년 상용화 목표로 현재 개발 중에 있습니다.
부터 먼저 반대편으로 한 번 더 천천히 이동해 주십시오. 사람을 음식, 사람을 인식하는 센서를 통해 길을 열어주는 모습들을 확인해.
시작하겠습니다. 새로운 디자인의 배경이 되는 자연을 통해 아름다움과 완벽한 비율이 탄생하며 자연은 바로 친환경 에너지의 원천. 바로 미래기술로 이어집니다.
가지고 계신 소지품은 뒤쪽에 있는 오렌지색 바구니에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샘물에서 자동차
현대 모터 스튜디오 고양의 라이드를 찾아주신 관람객 여러분 환영합니다. 라이드 상영관은 특수효과와 의자의 움직임이 있기 때문에 상영 중에는 절대 일어나시면 안 됩니다. 만약 상영 도중에 어지러움을 느끼실 경우에는 일어나지 마시고 그 자리에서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비상 상황이 발생하면 화면의 화살표 방향을 따라 신속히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즐겁고 안전한 체험 되십시오.
Three, two, one, go! Fifty, right two long over crest. Thirty, left three long, don't cut. Crest over hard bump. Ouch, you okay? Fifty, right two long over crest. Into left two short over small crest and over jump bridge. one hundred, hairpin left. Into right four minus and hairpin right. sixty, very close right five plus short. one fifty, right three plus long. thirty, left two long over jump, Collins crest. Awesome.
Into left two plus over crest. Into right three and bump water. Watch out. fifty plus left. fifty, right three over crest drop. fifty over crest jump. Finish. We're the winner.
와, 마지막 라이드 체험이 아주 기가 막혔습니다. <laughs> 끝내줍니다. 아, 뭐 스릴 있고요. 야, 여기 좋은데요. 너무 좋은데요. <laughs> 아니, 이런 곳이 있는 줄 몰랐습니다. 아우, 이게 정말 대단합니다. 예. 아, 오늘 아주 좋은 체험하고 갑니다. 예. <laughs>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